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특징주는 태경케미컬 코드번호 006890입니다. 태경케미컬은 오늘 장중 상한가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분봉 차트상 보시면은 10시 26분가량의 대량 거래가 유입이 되면서 주가가 한 차례도 출렁이지 않고 견고한 상승 흐름을 이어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 태경케미컬 같은 경우는 지금 화이자 코로나19 백신 관련주로 조금 부각이 되면서 투비소프트하고 현재 보관 관련 내용이 조금 이슈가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재 이제 국내 드라이아이스 1위 기업인데 쿠팡이나 마켓컬리, 푸드월드 같은 신성 배송업체하고 지금 협력 관계를 유지를 하고 있고, 코로나19 확산 이후에도 배송 물량이 계속 증가하면서 실적도 좋게 기록을 나타내고 있는 회사입니다. 코로나19 백신 같은 경우가 영하 70도 이제 이하에서 이제 보관을 해야 된다는 그 내용이 나오면서 현재 드라이아이스 기업인 태경케미컬이나 그리고 투비소프트 같은 콜드체인 관련주들이 좀 많이 좀 부각이 되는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지금 현 시점에는 좀 코로나 이슈 때문에 크게 부각이 되고 있지는 않지만, 예전에 태경케미컬 같은 경우는 아마 태경화학으로 이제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현재 드라이아이스 사업을 영위를 하면서 예전에는 인공강우 관련주로 좀 분류됐던 이력이 있는 종목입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인공강우 개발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국내에서도 올해 30번 넘게 인공강우 실험이 지금 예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기상청에서 예전 같은 경우 연구 위주로만 진행을 해오던 인공강우 사업이 최근에는 기상청 공식 업무로 이제 명시가 되면서 향후에 인공 관련주 테마가 한 번 더 대차 이제 부각이 되면은 그때도 한번 다시 한번 강한 흐름을 보일 가능성은 여전히 유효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차트상 흐름을 보시면은 지난 10일 날 화이자 관련 내용이 나오고 국내에서는 이제 항공이나 여행 관련 섹터가 이제 강세를 나타내면서 이때부터 이제 조금 주가가 부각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3거래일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아무래도 주가가 한두 차례 더 조정을 받고 다시 이제 반등할 가능성이 좀 높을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따라서 기존에 지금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수익권 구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차 영업일에 주가가 좀 조정을 받는다면은 한 13,000원 정도 구간을 익절 라인으로 잡고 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신규 진입 같은 경우는 주가가 이 두 번째 이제 강세를 보였던 11일 날 보시면은 이날 고가가 13,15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13,000원 구간에서 만약에 주가가 어느 지지가 되면은 이때 뭐 단기적으로는 한번 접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좀 참고해서 매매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골든클럽이었습니다.